예나야, 큐티하자.
예나와 사랑님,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예수님이랑 나랑을 하면서 담대하게 복음의 비밀을 전하는 바울을 만나보셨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할 예수님이랑 나랑은 시월 이십삼일 말씀이에요. 준비물을 확인해 보세요. 예수님이랑 나랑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나는 즐거운 시간이에요. 예나와 사랑이 모두 일어나서 율동과 함께 신나게 큐티송을 불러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나와 사랑님, 이제 자리에 앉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님, 하나님과 사랑님의 소중한 자녀인 예나를 바라보며 축복해 주세요. 오늘의 큐티 제목을 사랑님이 먼저 읽어주시고 예나는 따라 읽어주세요.
오늘의 말씀을 읽을 거예요. 먼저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사랑 가운데 진리를 말하며 범사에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야 합니다. 이번에는 예나가 따라 할 수 있도록 사랑님의 문장을 떼어서 읽어주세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 예수님은 선물을 주시고 맡기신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선물로 받은 은사와 맡은 직분으로 우리는 사랑 안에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더 노력하지요. 그런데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말씀 쫑곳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사랑님이 읽어주시면 예나는 그림을 보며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그럼 예나는 사랑님의 이야기를 귀를 쫑긋하고 들어볼까요? 예나는 사랑님이 읽어주신 이야기를 잘 들어보았나요? 이제 말씀 퐁당은 예나가 알고 있는 성경 말씀을 이야기하거나 말씀대로 실천했던 이야기를 한 후에 블록이나 종이컵을 쌓아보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서 예수님에게까지 자라길 기도해요.
오늘 배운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을 한 문장으로 정리했어요. 사랑님이 문장을 한번 읽어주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글자 예수님과 자라나를 예나가 읽고 색연필로 써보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예나가 큰 소리로 문장을 읽어보세요. 사랑님, 오늘 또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 읽고 활동도 쓰기도 잘한 우리 예나와 손뼉을 마주치며 칭찬해 주세요. 전도사님은 손 하트로 칭찬할게요. 예나가 오늘 배운 말씀을 가지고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예나가 두 손을 높이 뻗고 아이 기도문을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이 떼어서 읽어주세요. 이번에는 사랑님이 예나의 두 손을 잡으며 예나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오늘 배운 말씀대로 예나와 사랑님이 모든 면에서 예수님에게까지 자라길 전도사님도 기도할게요. 이제 예나가 시월 이십삼일 날짜 옆에 마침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럼 시월 암송송을 부르며 인사해요. 예나와 사랑님 매일매일 예수님이랑 나랑을 함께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여러분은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아멘.
예나야, 큐티하자.